요한복음 21장 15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반석이라는 뜻으로 지어주신 베드로의 이름을 부르지 않으시고 베드로가 주님을 만나기 이전에 불리었던 시몬이라는 이름으로 그를 부르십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과거 이름을 부르시는 것을 들으면서 지어주신 반석이라는 뜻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해서 실망하신 걸까? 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이 또한 베드로에게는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 세 번이나 부인했던 자신의 모습을 언급하고 계신 것은 아닐까라는 두려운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오히려 베드로의 염려와는 전혀 상관없이 세 번 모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라는 사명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실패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당신을 배신했던 베드로에게 더 큰 일을 맡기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맡기시는 단 하나의 조건, 사랑을 확인하셨을 뿐입니다. 이를 보며 우리 역시 지난날 주님 앞에 무너지고 실패했다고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이 진실하다면 나머지 부족한 것은 채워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 실패를 딛고 일어서서 다시 주님의 거룩한 일꾼으로 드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